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티비입니다. 오늘은 엔알비 기관수요예측 결과를 통해서 과연 청할 만한 종목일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 요약입니다. 엔알비는 건설사업 modular 전문 건축회사인데요. 공장에서 단위 유닛 형태의 모듈을 제작한 다음에 현장에서 조립을 해서 건축물을 완성하는 modular 공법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노후학교 리모델링 기간 중에 임시학교로 사용할 수 있도록 modular를 임대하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엔알비의 작년 매출은 오백이십팔억인데요. 전년도에 오백십오억하고는 유사한 수준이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팔십억하고 비교해서는 거의 세 배 수준으로 급증을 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육십이억으로 전년도 백이십일억 대비해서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엔알비의 청약일은 칠월 십칠일 목요일에서 십팔일 금요일 양일이고요. 환불일은 칠월 이십이일로 환불일까지 사 일이 걸립니다. 대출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대출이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알비는 프로티나하고 동시청약이고요. 엔알비 환불금으로는 다음 주에 있을 대한조선 청약이 가능합니다. 상장일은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로 단독 상장 예정입니다. 일반 청약자 대상 주식수는 오십이만 오천 주로 금액으로는 백십억 정도입니다. 이 중에 절반은 균등, 절반은 비례 배정됩니다. 청약증권사는 엔에이치하고 케이비 두 곳인데요. 일반 청약자 배정분이 엔에이치의 칠십 퍼센트, 케이비의 삼십 퍼센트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청약 한도랑 청약 증거금 참고하시고요. 청약 한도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 기본 한도로 엔에이치랑 케이비증권 둘 다 일반 등급 기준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엔에이치는 이천 원, 케이비는 천오백 원, 그리고 두 개 증권사 모두 청약일에 계산한 계좌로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여기 두 개 증권사 청약 단위표를 정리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최소 청약은 열 주로 금액으로는 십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인 이만 천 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세칙에서 밴드 상단이자 확정 공모가인 이만 천 원 이상을 청약한 수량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구십팔 점 구 퍼센트로 백 퍼센트나 다름이 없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팔백 점 팔삼 대 일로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종목들의 평균 기관 경쟁률인 구백칠십육 대 일과 비교할 때 전체 서른두 종목 중에 이십육 위로 약간 낮은 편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영 점 칠칠 퍼센트로 평균인 칠 점 공사 퍼센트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팔 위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유통하는 물량입니다. 배정 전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반영한 기존 주주 유통하는 물량은 이백사십사억으로 평균인 이백삼십팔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일 위로 보통인 편이고요. 총 유통하는 물량은 육백팔십이억으로 평균인 사백오십오억하고 비교할 때 전체 이십칠 위로 많은 편입니다.
그러면 최근 육 개월간 코스닥 상장한 총 서른두 종목과 비교했을 때의 예상 수익률입니다. 기존주주 유통하는 물량, 총 유통하는 물량, 기관 경쟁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을 각각 일 대 삼 대 삼 대 삼으로 넣었을 때 엔알비의 점수는 오십오 점으로 이십칠 위, 등급은 사 등급 되겠습니다. 엔알비가 속한 사십일 점에서 오십오 점 사이를 맞은 종목은 여섯 종목이 있었고요. 평균 시간 상승률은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손실 확률 십칠 퍼센트, 상장일 평균 고점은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결론입니다. 엔알비의 기관 수치 결과는 나쁘게 나왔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팔백 점 팔삼 대 일로 약간 낮은 편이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영 점 칠칠 퍼센트로 매우 낮은 편이기 때문에 종합해서는 나쁘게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이와 같은 나쁜 기관 설치 결과를 볼 때 아쉬운 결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 청약 전략은 균등만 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 청약 패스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엔알비는 기관 설치 결과가 나쁘게 나온 데다가 유통하는 물량도 많은 편이라서 선호되는 공모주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모든 공모주들이 수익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청약 패스하기도 아쉬운 게 사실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균등은 넣을 예정이고요. 청약일의 분위기를 봐서 여차하면 패스할 생각입니다. 과거의 데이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치 결과와 상장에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